자, 어제였죠. 그 대령 한 명이 그 경향신문에다가 편지를 보냈대요. 아, 이걸 보고 정말 빡이 쳐가지고 지금 어, 긴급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한 예비역 대령의 편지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세월호 유가족 사찰 혐의로 검찰 수사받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이재수 전 기무사 사령관의 장례식. 어, 이게 끝난 다음에 지금 현재 말이 많다, 뭐 이런 내용이죠. 주로 현역 군인들이 정권 눈치를 보고 한 사람도 빈소를 찾지 않았다라는 게 그들의 주장인데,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비판을 하는 내용입니다. 뭐 건전한 비판이라면야 얼마든 수용을 할 수 있죠. 첫 번째 이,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현역 장성이 참가했, 참석했다 이 얘기예요. 육군 장성인 그 이태명 육군 헌병실장이 참석을 했대요, 대표로. 근데 문제는 이거는 장성이 장성 출신이 사망할 경우에 군 대표가 현역 현역 군 대표가 돌아가면서 조문을 하는 그 어떤 관행이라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지켜지는 어떤 부분의 내용인 거예요. 이 관련해서 논란이 좀 일자 어떤 예비역 대령의 편지를 보냈는데, 그 부분을 좀 요약하면은 김 전 대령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야전 연대장 소속으로 근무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조, 그 조문을 했다. 그래서 많은 고초를 겪었다. 스스로 그렇게 밝혔어요. 이재수 전 사령관 조문도 군 비리 등을 말하는 보수 언론 기사를 보고 군, 기무부대와 많은 악연을 가졌던 당사자로서는 자신이 겪은 일을 한번 밝혀보고 싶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먼저 군부대 당번실에 당시에 영정과 촛불을 설치했어요, 본인이. 그리고 장병들에게 자율적으로 조문을 하라라고 공지를 한 뒤 자신이 이제 그 연대로 끌려가서 불이익을 받았다. 이런 게 이 사람의 주 내용입니다. 노 전 대통령 조문 이후에 본인은 부당의 연속을 겪었다고 합니다. 뭐 특사에서 근무를 했고 미 사령부 파견 근무도 했었는데 해외 파병 부대장 지원에서는 명백한 이유도 없이 탈락을 했대요. 전형적인 좌빨들 논리죠, 이거. <laughs> 내가 뭔가 불이익을 당하면은 그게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은 항상 뇌구조가 내가 뭔가 불이익을 당했다라고 본인 스스로 생각을 하면은 그거는 남의 탓입니다. 가진 자, 보수, 우파, 기득권, 이들에 의한 탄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게 전형적인 좌빨들 논리예요. 내가 못 사는 건 대기업이 부, 부자들이 우리를 착취해서 그렇다 생각하는 뭐 이런 논리죠. 두 번째, 노 전 대통령 서거 때는 왜 현역 장군들이 한 명도 조문을 하지 않았나? 왜 보수 언론은 당시에 침묵했냐? 뭐 이런 건데요. 노무현 전 대통령이 군 내부 인사인가요? 군 내부 인사라서 한 조문 그 장병들이 반드시 조문을 해야 되는, 아니면 동료 의식을 가지고 챙겼어야 되는 그런 사람인가요? 군인들은 대통령에 대해서, 그 전 대통령이죠, 정치적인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각각 개별적으로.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조문을 하고 안 하고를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군 부대 내부가 아니라 바깥에 설치되어 있는 조문소들을 향해서 얼마든지 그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도 알 수가 없고요. 이거는 자기가 잘 모르니까 그때 밝혔는지 안 밝혔는지 장군들이 봤는지 안 봤는지 자기는 모르니까 그냥 없었다로 치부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 보수 언론이 침묵했기 때문에 어, 보수 언론이 잘못한 건가 봐요. 그걸 지금 까는 내용이죠. 지금 이재수 사령관의 그 빈소에 장군이 찾아 현역 장성들이 찾아오지 않았다라는 보수 언론의 지적과 이거는 무슨 관계가 있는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노무현 대통령 서거 때 현직 장교들이 장관들이 아니 장군들이 찾아가지 않은 걸로 자기는 아니까, 그리고 그걸 또 보수 언론이 침묵했으니까 이재수 사령관 때도 침묵하라 뭐 이건가요? 어, 그게 당연하다라는 건가요? 뭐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지금? 이게 무슨 지, 지 멋대로 지금 헛소리 지껄이고 있죠? 네. 두 번째로 사실은 전 저것도 좀 약간 어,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군부대 당번실에 영정과 촛불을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고 자신이 장병들에게 자멸적으로 조문을 하라 공지를 했는데 그게 전 군에서 자신이 유일했다고 편지에는 그렇게 기술을 했어요. 근데 어, 저는 그런 측면에서 납득이 가지가 않습니다. 왜 혼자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납득이 가지 않아요. 보통은 이런 그 군부대 내에 조문시설 설치나 이런 것들은 어떤 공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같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어, 전 부대에서 유일했대요, 자신이. 이건 스스로 편지에 쓴 내용이에요. 일반적이지 않은 거잖아요. 어, 이 부분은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군부대 내에 어떤 그 저희가 알, 알기 어려운 어떤 문화라든가 아니면 관례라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거는 상사들이 그 군부대 내부에서 일어났던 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각자 판단을 좀 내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 사람이 어? 대령이나 됐으면 왜 전군 부대에 아무도 설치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보는 게 오히려 맞지 않을까요? 아니 본인 스스로가 아무도 어떤 공지 없이 자기 스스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차렸다고 했다면은 자신만 빼고 모든 군부대에 있는 장성 영관급에 어, 공지가 내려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걸 설치하지 말라거나 뭔가 알력들이 어, 모두 다 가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모두 다 설치 않았다는 거는 뭔가 그 규칙이 있기 때문 아닌가요? 이 사람은 뭐든지 다 보수로 그냥 죄를 넘기고 있어요. 지가 승진 못한 거, 지가 결국엔 장군 못한 거, 그리고 지가 뭐 지금 예비역이니까 예편을 했겠죠? 그리고 지금 뭔가 쓰레기 같은 삶을 사는지 뭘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다 지금 그들의 잘못으로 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건 그 얘기밖에 더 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인간이 말하는 게 정말 한심하다 못해 정말 욕이 나옵니다. 이거에 빡쳐서 제가 글을 안 쓸 수가 없었어요. 군인이 정치적 사안에 개입한 게 문제지 보수 우익에 충성한 게 정치 중립은 아니지 않은가. 이게 누구한테 하는 소리입니까? 이거 지한테 하는 얘기예요? 이재수 장군이 했던 이야기, 일이 정치적 사안에 개입한 건지를 누가 판단했습니까 지금? 조사를 했는데 불법 사찰도 아니라고 지금 현재 법원에서 자차 구속수사가 부당하다고 풀어줬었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이 부분은 사건 일환에 기무사 전체 그 전체적인 세월호 사고 당시에 당연히 해야 되는 전체적인 동향 파악의 업무 일환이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 파, 판단이나 아니면은 사찰이라는 형태로 개인들의 그 부분은 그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한 부분을 무리하게 수사를 했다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 스스로 그렇게 밝혔고 그 부분에 대해서 법원은 구속하지 말라고 판결까지 내렸어요. 정치적 사안이라고 말한 것 자체가 이미 재단을 지가 스스로 내렸어요. 김 전 예비역 대령이. 그래놓고는 음, 죽어도 싸고 장성급들은 조문을 오지 않아도 당연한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요?
이런 인간이 이 제넌 이 편지를 보고 이 인간이 왜 이런 꼴을 당했는지가 너무나 쉽게 이해가 갑니다. 편지 내용 중에 보면은 후임이 너는 사상이 불순하다고 구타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 부분을 문제 삼아 본인은 다시 어, 보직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편지 스스로 기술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사람 자체가 조직사회에서 뭔가 어울리지 않은 행동들을 했던 게 분명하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그 밑에서 하극상들이 일어난 거고, 본인 스스로 말하기엔 얼마나 답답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본인 스스로의 잘못은 전혀 생각도 안 해보고 그냥 노무현, 노무현의 그 서거 당시에 영정과 촛불을 부대 내에 설치했고 장병들에게 조문을 하고 했기 때문에 나는 불이익을 받은 것이다. 이미 지 스스로 결론을 내버렸어요. 이게 정치적인 거 아닙니까? <laughs> 참나. 하, 두 번째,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의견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 당시 군부대들은 그랬을까? 저는 노무현 정권 당시 NLL 포기라든가 서해교전 전사자들 한 번도 안 찾아갔죠? 이런 것들이 군 장성들 사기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당시 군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반발들이 있었어요. 노무현 정권에 대한. 뭐 최근에는 뭐 기무사들을 그 디스하기 위해서인지 뭐 노무현 서거 당시에 기무사 장군들이 뭐 기무사에 있는 뭐 부대원들이 뭐 박수를 쳤다느니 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하면서 막 그 기무사를 폄훼하는 어떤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도 했죠. 뭐 꼭 그런 일이 있었다 있지 않았다 하더라도 노무현을 좋아했을까요? 군대에서? 개인이, 군 장성이 자신의 그 시각에서 봤을 때 노무현을 간첩이라 생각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더라도 분명히 존경하지 않을 수 있는 여지는 충분했습니다. 또는 개인적으로 불이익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찾아가지 않은 사람들과 같은 군 장성 출신으로서 정치적으로 홀대를, 지금 정치적으로 탄압을 받다가 자살한 기무사 전 사령관의 빈소에 장군들이 찾아가지 않은 것, 이걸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습니까? 정치적인 이유라고? 제정신입니까 진짜? 왜 돌아가신 그 이재수 장군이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는지를 지금 국민들이 똑똑히 보고 있는데 이따위 물타기를 지금 시전하는지 모르겠네요. 경향신문 다운 뉴스였던 것 같습니다. 이따위 어처구니 없는 인간들을 데려다가 되도 않는 물타기를 쓰면서 다시는 고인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